무슨 일이야? 무슨 일이냐니까.
관두고 싶습니다.
뭐야?
빌린 돈은 꼭 갚아드릴게요. 죄송해요.
너 장난하니? 남의 돈 배 터지게 처먹고 네 맘대로 관두시겠다?
졸업하면 대기업에 취직해요. 갚을게요.
어느 세월에? 요즘 대기업 얼마나 준대니? 이백 벌어 백십 갚아도 원금만 삼 년이 걸려. 삼 년이면 이자가 얼마인 줄 알아? 헛소리 집어치우고 몇 달 바싹 벌어 갖고 나가.
사장은 와.
너 돈 가진 거 있니?
어, 얼마나?
삼천삼백만 원.
어? 얼마? 사, 삼천삼백만 원?
관두자. 나 몇 번 룸 들어가?
칠 번.
이게 누굽니까? 최윤희 씨 아닙니까? 여긴 웬일입니까? 앉아요. 여기, 여기 와서 앉아요.
사실은, 사실은요, 이사님.
윤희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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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집에도 없고 핸드폰도 안 되고 사장은 열받아서 난리 부르스는데 가게도 안 오고. 야가 지금 어디 가 있노?
어.